보도리. 안녕하십니까, 보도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일이고요. 다시 말할게요. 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일입니다. 그리고 오, 이제 오늘, 오늘 동상 제목은 보도리의 즐거운 쇼핑입니다. 네, 이제 시작할게요. 어제 저는 혼자서 병원에 약 타러 갔습니다. 이번에 엄청난 용기를 가지고 간 겁니다. 약 타러 병원에 갔는데요. 병원에 환자들이 많았습니다. 역시 우리나라는 병원이 잘 됩니다. 저는 해운대 빌병원에 두 달 만에 한 번씩 갑니다. 약 타려고요. 약 타려고. 원래 저희 아버지와 함께 병원에 가곤 했지만 지금 혼자 다닙니다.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상담받고는요, 약, 약국에서 약을 탔습니다. 그러고는 병원 근처에 미용실 가서 머리를 잘랐습니다. 머리 이렇게 잘랐거든요. 머리 안 감아서 이래요. 안 감아서 이러는데. 그러고 나서 옷가게에 가서 여름 옷을 좀 샀습니다. 그러고는 지하철을 타고 수영역에 가서 백간의 칼국수 집에서 점심 먹거든요. 집에 돌아왔습니다. 이번에 병원에 간 김에 옷 쇼핑을, 옷 쇼핑을 한 것이 좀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네, 제 얘기 마쳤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뽀대였습니다.
랄랄랄라 뽀다리, 랄랄라 뽀다리, 랄랄라 뽀다리, 랄랄라 뽀다리. 귀염.